은평구에는 집 가까운 곳에서 평생학습에 참여할 수 있는 학습 공간이 열아홉 개나 있다는 사실 알고 있나요? 카페, 공방, 도서관, 마을회관 등 집 앞 학습 공간에서 다채로운 배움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 오늘은 응암동 머스트퀼트 동네 배움터를 찾아가 볼게요.
안녕하세요. 한땀 한땀 손바느질로 즐기는 공간 머스트퀼트입니다. 취향의 패브릭으로 인테리어부터 패션 용품, 취미, 선물 등 느리지만 손바느질로 핸드메이드의 성취감에 배가 되는 공간 머스트퀼트로 오세요.